네, 안녕하세요. 은택입니다. 예. 안녕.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으시면 시험 보는 날에도 백 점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선물이 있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길에는 내리막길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번째, 여러분들이 한 가지의 목표를 정하시고 그 목표에 대해 그 목표에 대해 열심히 공부하고 설명하고 이렇게 꾸준히만 하시면 여러분이 가시고 싶은 대학교를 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데, 서울대, 한양대, 홍익대, 서강대, 어디야, 남서울대, 네, 이렇게 많은데 많은데 다 갈 수 있어요. 여러분은 많이 응원하고 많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고, 고삼 여러분 포기하시면 안 돼요. 고삼 여러분들 고, 포기하면 안 돼요. 지금부터 일어나셔서 다 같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네. 놀지만 마시고. 네, 고이 여러분들은 그냥 학원에서 배워준 대로 집중하게 들으시면 시험 보는 날에도 백 점 맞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네. 네, 여러분 그 모의고사나 그 수능 같은 데 잘 보시면 여러분이 가시고 싶은 학과나 대학교를 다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수능에 국어 사 등급 나왔고요. 국어 사 등급, 수학 오 등급, 네. 영어 오 등급, 네. 한국사 사 등급, 그리고 세계지리 사 등급, 그리고 뭐냐, 하나, 윤리와 사상 삼 등급이 아닌 사 등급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저보다 아주 좋은 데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오 등급이 있잖아요. 그걸로 해서 김포대 간 거 아닙니까, 여러분? 네. 저보다 못한 애들은 여기 김포대나 두원 공과대는 갈 수 있지만 다른 데 못 가요. 학교 졸업해야 돼요. 네. 여러분 수업 시간에 집중만 하시면 자퇴 안 하셔도 돼요. 예. 예, 자퇴하시면 안 돼요. 어려워요. 예. 여러분 항상 믿습니다. 고이, 고삼 여러분들 믿고요. 중삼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신 분들은 예, 여러분들이 후배님들이 올라가고 싶은 학교를 가시면 됩니다. 예, 학교에 가셔서 집중만 하시면 좋은 대학교 갈 수 있어요. 예, 여러분 이제 주말 다 잘들 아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여기 봉사가 있어서 아침 구례 행정복지센터에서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봉사를 합니다. 여러분 엄청 바쁠 예정이오니 예, 하고 싶은 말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팸이나 톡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일단 노래는 바로 틀을 거예요, 여러분. 예, 바이바이. 응원합니다. 고삼, 고이 여러분 항상 응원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면 사람이 아니에요. 예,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에 대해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끝. Thank you.